요즘 문득 외로움이 밀려온다. 일 년을 만나온 여자친구도 있다. 근데도 문득문득 외롭다. 신입생 때는 아무런 걱정이 없었다. 그저 적당할 정도로만 학점을 땄고 친한 친구들과 재밌게 놀곤 했다. 그러다 군대를 갔다. 그때는 전역하고 나가기만 하면 금방 적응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다. 하지만 막상 나와보니 생각만큼 내 뜻대로 되지 않았다. 점점 내 자신에 대한 실망만 쌓여갔다.
야, 무슨 생각해?
그냥.
음, 오늘 데이트하러 나왔는데 왜 이렇게 또 기분이 안 좋아?
예은아, 우리 어디 놀러 갈까?
응? 뭘? 어디 놀러 가?
그냥 뭐 어디 놀러 가고 싶지 않아?
안 돼. 나 내일 일 있잖아. 알면서 그래.
응? 그래. 지금 내가 너한테 바라는 게 뭘까? 위로? 공감? 잘 모르겠다. 요즘은 같이 있어도 같이 있는 것 같지가 않다. 시간이 많이 지나서일까? 아님, 우린 변해가고 있는 걸까? 그동안 서로에게 실망이 쌓일 만큼 쌓였고 결국은 기대조차 하지 않게 되었다. 서로를 이해하는 게 아니라 포기를 하게 된다. 포기하는 게 더 편하기 때문이다.
요즘 복학하니까 어때?
응, 그냥 그래.
너 뭐 후배들이 아는 척하긴 하냐? 혼자 다니는 거 아니지? 아이, 장난인데 뭘 또 이렇게 진지해?
요새 기분이 좀 그러네.
취미를 좀 가져봐. 하다못해 네가 좋아하는 영화도 좀 보고 그래라. 맨날 학교랑 집만 왔다 갔다 거리지 말고. 아니다. 그것보다 너 이제 학점 관리 좀 해야 되지 않아? 공부도 슬슬 시작하고.
그냥 요새 좀 쉬고 싶은데.
쉬긴 뭘 쉬어. 요즘이 어떤 세상인데. 취직 그거 네가 생각하는 이상으로 힘들걸?
넌 대체 날 뭘로 보는 거야?
어? 갑자기 무슨 소리야?
아니, 아, 맨날 만나면 장난식으로 뭐 복학이 어쩌느니, 학점 관리 좀 하라느니, 영어 공부 좀 하라느니, 취직이 어렵다니. 왜 맨날 만나면 이런 얘기만 해? 나는 생각 없이 사는 애 같아? 난 생각 없는 줄 알아? 나도 다 생각해.
나 너한테 이런 소리 들으려고 너 만나러 온 거 아니야.
아니, 나는 그냥 너 걱정되니까 그런.
내가 알아서 해, 어? 내가 알아서 한다고.
생각해보니까 좀 어이없네. 아니, 왜 네가 화를 내? 기분 좋게 데이트하러 나왔는데 왜 이렇게 투정이야? 솔직히 나 오늘 억지로 시간 내서 나온 거야. 너 만난다고 여기까지 나왔잖아. 아, 근데 왜 그래? 난 너 걱정돼서 하는 말이라고. 다 너 생각해서 하는 말이고. 너한테 관심 없으면 이런 얘기도 안 해. 그리고 나 지금 일하고 와서 엄청 피곤하거든? 너야말로 내 생각해? 왜 너만 생각해?
너야말로 왜 너만 생각해? 나 너 때문에 힘들어.
아, 내가 뭘 나만 생각해? 나만 생각했으면 여기까지 나오지도 않았어. 진짜 어이없어. 그리고 내가 보기에 요즘 너 뭐 하고 있는 건지 하나도 모르겠어. 아니, 네가 무슨 맨날 생각을 한다고는 하는데 그래서 네가 뭘 하고 있긴 해? 그냥 집에서 멀뚱멀뚱 있는 거 아니고? 솔직히 요즘 너 보면 그냥 한심해. 아니, 내 친구 남자친구는 이번에 좋은 데 취직해서 맨날 이것저것 사주고 맨날 데리러 오고 그런다는데.
아니, 야, 지금 거기서 이 얘기가 왜 나와? 왜 남하고 비교를 해?
아, 너 정신 좀 차리라고. 요즘 데이트하면 맨날 내가 내잖아. 정신 차려. 어? 너 말고도 남자 많아. 어젠 회사 동기가 나한테 술 한잔 하자 그러더라. 그래도 나 너 때문에 거절했어.
그래, 잘했네. 잘했네.
나 집에 갈래.
왜?
나 오늘 너 때문에 기분 다 상했고 기분 좋게 나왔는데 꼭 이렇게 싸워야겠냐? 진짜 짜증. 나 그냥 오늘 집에 가서 쉴게. 간다. 나 간다고.
이럴 때 난 항상 너를 붙잡았었다. 하지만 지금은 그러고 싶지 않다. 지금이라도 일어나서 너를 붙잡아야 한다는 걸 알고 있지만 몸이 움직이질 않는다. 하, 그저 이 상황을 끝내고 싶다. 우린 어디서부터 잘못된걸까?